드디어 6세대 전투기가 옵니다. 현재까지 미국 등 서방 주요 국가들은 각자의 독자적 전투기를 생산하였으며 이들이 생산하는 전투기에 세대 개념이 부여된 것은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F-22와 F-35 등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면서 이를 제5세대 전투기라고 명명함에 따라 세대의 개념이 구체화되었습니다. 즉 공식적인 전투기의 세대 구분은 현재 5세대 전투기가 등장하기 전까지 명확한 구분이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1차, 2차 세계대전에 사용된 프로펠러기는 제트 전투기 이전 세대로 현대적인 제트기와 분명히 구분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제트 엔진의 적용, 레이더의 장착과 유도미사일의 사용, 그리고 흔히 스텔스라고 불리는 레이더 저피탐 설계가 적용된 기체를 이전의 세대와 구분하기 위한 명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현시대의 주력 전투기 F-15, F-16, 라팔, 수호이 등의 기체는 4세대로 분류되며 기체에 따라 낮은 수준의 저피탐 설계가 이미 적용된 바 있습니다. 저피탐 설계와 발전된 항전 장비를 가진 전투기는 4.5세대로 분류하며 이전 시기의 전투기와 구분됩니다. 즉 5세대 전투기라는 개념은 미국의 F-22, F-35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사가 자신들의 전투기의 우수성을 홍보하기 위해 별도의 세대로 구분하며 명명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전투기 시장에서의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개념의 우수한 전투기를 타 경쟁국의 전투기와 구분하고 미국의 전투기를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시스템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으니 결과적으로 보면 성공한 마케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 유럽연합 등 주요 국가와 중국, 러시아, 일본이 제6세대 전투기 개발 경쟁을 치열하게 추진하고 있으며 이들의 주된 특징은 4차 산업혁명 기술 적용, 신소재에 의한 동체 제작, 유무인기 복합전의 부가적인 임무 부여, 인공지능에 의한 자율화 등 차세대 전투기 운영 개념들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국의 제인스 국방주간은 미국, 유럽연합 주요 국가와 일본 간 추진되고 있는 6세대용 전투기 개발 현황을 다음과 같이 보도한 바 있습니다. 첫째는 독일, 프랑스, 스페인 주도의 제6세대용 미래 전투 공중 시스템 FCAS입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주도하고 있으며 독일은 이를 위해 2016년 차세대 공중전투 능력 보고서를 작성하였으며 2019년부터 프랑스, 스페인과 함께 합동개념 연구팀을 공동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FCAS 개발은 프랑스의 다쏘, 독일의 에어버스, 인도의 인드라 시스테마스, 독일의 MTU 등 참가국의 주요 항공방산업체들이 참가하고 별도로 유럽형 항공엔진 연구개발팀을 구성하여 신형 엔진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FCAS에 적용할 차세대 전투기 동체, 4세대 전투기 무기체계, 원격 무인기 통제 항공전투 클라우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 주도로 차세대 전투 임무 체계를 정립하면서 참가국들이 원하는 미래 공중작전 개념을 정립하고 있습니다.
제1단계는 2029년까지 완료하고 제2단계는 2040년부터 2045년으로 5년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실전 배치는 2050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0년 가까이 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FCAS가 모선이 되고 기존의 중고도 무인기를 무인 전투기로 개량하여 자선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러한 개념을 접하면서 왜 유럽연합의 새로운 전투기 크기가 보다 커지고 심지어 탑승 인원도 3명이 될 수 있다는 말에 이해가 됩니다. 어쩌면 유럽의 6세대 전투기는 수송기에 가까운 거대한 크기의 극단적인 저피탐 기체를 신소재로 만들고 공중의 무인 항공기 모함의 형식이 되지 않을까 상상해 봅니다. 즉 상대방 전투기를 상대하는 공중전은 무인 드론과 장거리 미사일이 담당하고 고공에서 센서를 전개하고 인공위성과 연결되어 적 전투기와 목표물을 타격하고 전과를 확인하는 등 전체 전장을 지휘하는 체계로 저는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능력은 전투기의 기동성도 중요하지만 엔진, 레이더, 통신체계가 더욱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투기 고도인 15km 이내가 아니라 50km 이상 100km 이내의 고고도를 적의 지대공 미사일 접근 고도를 훨씬 뛰어넘어 기동하는 전투 드론의 항공모함이 되는 것이죠. 이 정도의 기술 수준은 우방국 간 사고파는 상용 기술 수준을 멀찌감치 넘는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정하에 일단 6세대 전투기와 전장 환경을 통합 관리하는 센서 및 소프트웨어가 개발되어 배치되면 사실 상대방 적성국은 절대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러시아, 이란 등 서방 세계와 대척점에 있는 나라들도 이 6세대 기술력 확보에 목을 매는 것입니다. 또한 독일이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 있음에도 각 나라와 협조해 개발하는 것은 개발 비용을 줄이는 이유도 있지만 독일이란 나라가 2차 대전 이후 독자적으로 공격성이 매우 높은 항공기 체계를 가지려 하는 것을 유럽 전체가 허용하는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서운 무기를 여러 나라와 같이 개발하고 공동으로 생산 및 보유함으로써 유럽 내 전쟁의 발발을 막는 장치가 되는 것입니다. 영상 자료로 유추하면 유럽의 FCAS 차세대 전투기의 개념은 특히 클라우드 기반 기술을 사용하여 공중, 지상, 해상, 우주 및 사이버 영역에 걸쳐 분산된 협업 정보 네트워크를 통해 완성됩니다. 이는 전장의 모든 영역에 걸쳐 각 부대 단위를 긴밀히 연결하여 실시간 정보 취득 및 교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멀티 도메인 전투 클라우드는 적시에 적절한 정보를 적절한 자산에 제공함으로써 효율성을 높입니다. 멀티 도메인 전투 클라우드는 기존 전투 플랫폼을 포함하며 다른 플랫폼과의 교차 도메인 통합을 의미합니다.
즉 해상의 표적을 해안가 감시초소에서 열화상 카메라로 탐지하면 그 즉시 임무가 공중의 6세대 전투기에게 전달되고 전투기에서 급발진한 무인기에서 좌표와 진행 방향을 공유하며 공격 우선순위에 따라 공격 및 저지 시도를 실시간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무인기가 접근하는 동안 공중 또는 지상의 지휘관에게 공격 허락을 요청하고 공격 후 적 목표물 무력화 확인 및 전과 확대를 위해 무인 함정이 접근하는 시나리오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기적인 시스템 속에 6세대 전투기 센서가 포함되어 종합적인 판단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는 전장에서 전투기는 중요하지만 일부분을 이루는 요소로 존재하며 전장에서 사용되는 센서 체계와 통신이 보다 무서운 무기로 작동하게 됩니다. 즉 6세대 전투기는 4세대 전장을 관리하는 하나의 요소로 사용되며 단순히 전투기의 성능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둘째, 영국, 이탈리아, 일본 간 공동 개발 중인 6세대용 글로벌 전투 공중 프로그램 GCAP입니다. 이는 일본의 미쓰비시가 개발 중인 6세대 전투기와 영국과 이탈리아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었던 6세대용 템페스트 전투기를 융합하는 개념이죠. 군사 전문가들은 독일, 프랑스, 스페인의 FCAS와 달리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공동 개발하는 GCAP은 6세대 전투기에 탑재된 각종 엔진, 센서, 무장, 그리고 동체를 일체화시키는 것이 특징이라면서 이를 위해 체계와 체계 간을 통합하며 공중에서의 다영역을 다루는 거미줄을 GCAP에 탑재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특히 영국의 벤 월리스 국방장관은 2025년에 기본 설계를 마치고 2029년부터 2035년간의 시제기를 시험 비행할 계획이라고 발표하면서 일본이 참가함으로써 최초로 유럽 전투기와 아시아 전투기가 합쳐지는 현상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며 이번 GCAP의 가장 큰 수혜자는 일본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영국은 2025년까지 24억 불을 투자하고 일본도 거의 같은 수준의 연구개발비를 투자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미 공군과 해군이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공중우세기입니다. 독일, 프랑스와 스페인의 FCAS와 영국, 이탈리아, 일본의 GCAP이 주로 차세대 우주항공 기술을 우선적으로 고려한 개념이라면 미 공군과 해군이 공동 개발하는 엔가드는 중국의 공중위험을 태평양에서 대응하기 위한 개념의 전투기입니다. 제인 국방주관은 미 공군과 해군의 엔가드가 유럽 주요 국가와 일본이 개발하는 FCAS GCAP과 달리 고효율성 엔진 탑재, 약 1000km의 작전 반경, 스텔스 효과 증강, 공중전자전 대응력 강화 등의 성능을 요구하고 있다며 이를 통해 미래 중국 공군의 위협에 대응하고자 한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저 또한 미국의 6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이 적의 능력을 고려한 실질적이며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한 유일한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서 미국은 현존하는 5세대 전투기를 완성하고 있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사람들은 이미 5세대 전투기가 완성된 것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F-35는 현재도 개발이 진행되는 진행 중 발전하는 개념을 가지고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완성되지 않고 있으며 미국의 감사원은 이 5세대 전투기의 완성에 회의적인 보고서를 발간한 바 있습니다. 미국은 특히 엔가드가 개발되면 우선적으로 F-22 스텔스기를 2030년부터 대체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또한 미국의 GE사와 프랫 앤 휘트니사가 엔가드용 차세대 엔진을 개발하고 있다며 이는 기존 F-22형과 F-35형에 탑재된 엔진보다 열 효율이 매우 우수한 엔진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하지만 미 공군과 달리 미 해군은 엔가드에 추가하여 제6세대 함재기를 요구하고 있으며 2030년대에 기존의 FA-18EF형 호네트 함재기를 대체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은 현재 진정한 5세대 전투기를 개발, 보유 및 발전시키고 있는 유일한 국가이며 2030년대에 들어 이른바 6세대 전투기를 전장에 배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이른바 국방비의 천조국입니다. 개발비와 경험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6세대 전투기를 강력하게 요구하는 군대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계획으로 보입니다. 유럽과 영국의 계획은 사실 미국의 계획과 비교하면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한편 한국도 6세대 전투기와 관련한 제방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일단 5세대 전투기로 분류되어 있는 KF-21 블럭 3의 경우 2021년 기준으로 블럭 1과 2가 개발이 완료되어 있지 않아서 아직 현재 개발 일정에는 바로 포함되지 않고 향후 목표로 해놓았지만 이미 5세대의 특징인 내부 무장창 기술 이외에도 6세대 전투 운영 방식인 무인기 전투 체계 기술, 레이저 무기 등의 제방 기술 개발 중으로 이미 2021년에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전술 상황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과 다수의 무인기 임무를 최적화해 할당하는 기술, 유무인기 복합체계에서 유인기 조종사의 임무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자율화 기술 등을 선도적으로 연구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레이저 무기 시험도 2020년 9월 충남 태안의 안흥시험장에서 이루어진 바 있습니다. 게다가 2021년 공군본부에서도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임무 효과도 분석 및 한국형 4세대 전투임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도 발주한 바 있습니다. 결론으로는 이제까지 설명한 각국의 6세대 전투기 전투 운영 방식은 한두 대의 유인기와 무인기 다수가 함께 비행하면서 다니는 것인데, 무인기 독자적 운영이 가능한 체계로 정찰 및 전투 임무에서 실질적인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유인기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무인기를 컨트롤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6세대 전투기 파일럿은 중요한 전술적 상황에서 자신의 독자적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6세대 전투기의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F-22를 능가하는 굉장히 뛰어난 스텔스 저피탐 성능, 5세대 스텔스기를 장거리에서 탐지, 심지어 격추까지 가능한 성능, 다수의 무인기를 통한 swarm 전술기동 및 협동교전 능력, 대전력 생성 및 효율적인 분배와 냉각이 가능한 고출력 엔진과 전력 및 열관리 시스템, 슈퍼컴퓨터급의 성능의 미션 컴퓨터와 인공지능 탑재, 육해공뿐만 아니라 우주 및 사이버 영역 등 멀티 도메인 대응, 전세대와 차원이 다른 센서 및 네트워크 정보 융합 능력 및 상황 인식 능력, 방대한 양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 업데이트하며 가능한 많은 플랫폼과 공유할 수 있는 초고속 대용량 통합 네트워크, 극초음속 미사일과 레이저, 고출력 전자파 등 광속 무기 탑재, 증강현실로 구성된 조종석, 전자전이 가능하고 첨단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 강력한 고출력 AESA 레이더와 고해상도 적외선 센서, 기체 형상에 적응할 수 있는 표면 배열 안테나 등을 적용한 멀티스펙트럼 전자전 시스템, 그리고 무인기로 전환 운영이 가능해야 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제5세대 전투기가 이제 실전에 배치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등 서방 주요 국가들이 미래 전투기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제6세대용 전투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며 아마도 중국과 러시아도 비공식적으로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과 러시아의 6세대 또는 대응체계는 이미 뛰어난 S-400 등 이동식 방공자산과 연계하여 지상과 공중에서 미국과 유럽의 6세대 전투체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체계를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알려진 바는 없으나 발전된 센서 체계, 레이저 무기 등을 갖추지 않고서는 미국과 유럽의 전투체계를 맞상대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은 미국과 유럽의 계획에 비해 아직 6세대 전투기의 목표 성능을 결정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미국의 전투기가 먼저 나오고 빠른 벤치마킹을 통해 한국형 6세대를 결정할 것이 분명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진의 자체 개발 일정에 따라 결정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영국 그리고 프랑스에서 6세대용 전투기 엔진을 판매할 가능성은 없으며 그렇다고 할지라도 무지막지한 엔진 가격과 모방 기술 개발을 방지할 가능성이 높아 차라리 대한민국의 독자적 엔진을 개발하는 것이 기술의 독립을 위해 좋고 결국 6세대 전투기를 완성할 수 있는 주요한 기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